자, 안녕하세요. 대구맘부동산 소장입니다. 자, 오늘은 남산동 일 층의 이십 평 카페. 어, 이 크기가 딱 좋은 이유가 있죠. 어, 여기는 남산동의 역세권의 코너의 디저트 카페 임대입니다. 초역세권의 코너 위치해 있는 곳으로 접근성과 시인성이 모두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고 일 층의 이십 평대 디저트 카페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화이트톤이 너무 멋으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. 화이트톤의 인테리어가 깔끔하고 전면과 좌우면이 들어오는 채광이 매장 내부를 포근하게 느껴지는 것 같네요. 사진도 포근하게 찍히는 것 같습니다. 내부 최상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 어, 인근으로는 아파트, 다가구 밀집지역과 주거지역이 있으며 은행, 병원, 각종 사무실, 그리고 오피스 상권도 어, 같이 있는 곳으로 직장인들이 자연스럽게 꾸준히 유입되는 곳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.